누구나 남에게 말 못하는 속사정 하나씩은 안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 중 한 사람이고요. 주변 사람에게 말 못했던 이야기, 오늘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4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사람들이 저보고 그러더군요. 좋은 남편 만난 복 많은 여자라고요. 남들 눈에 제 남편은 아내밖에 모르는 가정적인 남자였고 능력 좋아서 돈도 잘 버는 완벽한 사람이었죠. 사람들이 어디서 그런 완벽한 남자를 만났냐고 물으면 저는 말은 못하고 제 속만 문드러져 갔습니다. 저는 건축 디자인 관련 일을 하고 있었고 남편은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있었습니다. 남편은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 학연, 지연 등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인맥은 동원하는 사람이고요. 그 인맥을 유지하기 위해서 늘 밖에서 좋은 사람, 세상에 법 없이도 사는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하지만 저하고 둘이 있을 땐 완전 딴 사람이었죠. 사람들 앞에서는 저한테 너무 잘하는데 처음에는 제가 무슨 실수를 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결혼한 지 어느 정도 지나고 난 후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남들에게 늘 좋은 사람으로 보여야 하기 때문에 제가 밖에서 조금이라도 눈에 차지 않는 행동을 하거나 말을 하면 남편이 웃으면서 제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다른 사람이 날 뭘로 보겠어? 사람들 보는 앞에서 왜 이래? 늘 다른 사람 시선이 제일 중요했고 다른 사람 앞에서 조금이라도 이상하게 보이는 걸 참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제 남편은 소시오패스이거나 소시오패스 기질이 다분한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화난 일이 있으면 모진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고 저를 정신교육시킨다며 적어도 2시간, 길게는 6시간까지 제 행동, 제 말투, 자기한테 거슬렸던 것들을 꺼내놓으며 사람이 질리도록 얘기했습니다. 말이 한 번 시작되면 제 영혼을 갉아먹는 얘기들이 끝도 없이 이어졌고 제 자존감은 바닥을 기었습니다. 매일같이 저를 압박해오는 스트레스 때문인지 결혼하고 난 후 임신이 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게 너무 힘들어 모든 것을 놓고 싶을 때 한 TV 프로그램에서 가스라이팅을 당한 여자 이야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처음 알았죠. 제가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었던 거구나. 이 남자 소시오패스구나. 라는 사실을요.
그 여자의 이야기를 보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마치 제 모습을 보는 것처럼 안타까웠고 저 역시 남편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으면 이 상황도 끝나지 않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남편하고 얘기를 잘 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상황에 대해 남편과 진지하게 얘기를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얘기가 될 리가 없었죠. 남편은 다른 얘기는 귓등으로도 듣지 않고 자기 할 말만 하더군요.
조만간 이사평가 있어. 걸리적거리게 하지 말고 가만히 숨만 쉬고 있어. 아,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을 남편으로 만난 걸 평생 감사하면서 살아. 어디서 감히.
그럴 거면 이혼을 하던가 별거라도 하자고 했더니 남편은 저를 비웃으며 제정신이냐며 손가락을 귀 옆에 대고 돌렸습니다. 남편의 그런 모습을 보니 어떻게든 이 지옥 같은 집구석을 벗어나야겠다 싶더군요. 그러던 중 남편과 이혼할 수 있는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제 마음 추스리는 것만으로도 힘들어서 남편을 잘 살피지 못했는데 남편에게 여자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어떤 날에는 술이 좀 과하게 취해서 들어오기도 하고 어떤 날은 집에 들어와서도 늦게까지 휴대폰을 들고 방에 들어가 전화를 하곤 했습니다. 여자 문제일 거라는 걸 직감했죠. 남편의 휴대폰을 확인해보고 싶었지만 남편은 본인 휴대폰을 다른 사람이 볼 수 있게 허술하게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저도 직장에 다니고 있는데 직장을 빠지고 남편 뒤를 따라다닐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서두르지 말자. 꼬리가 길면 밟히고 기회는 반드시 오게 돼 있다. 저는 제 스스로를 달래며 기회를 기다렸죠. 어느 평일 저녁, 저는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는데 방에 있던 남편이 갑자기 화장실로 달려가더군요. 남편은 장이 예민해서 조금이라도 상한 걸 먹으면 바로 탈이 나는데 그날 저녁 뭔가를 잘못 먹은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혹시나 싶은 마음에 방으로 들어가 봤고 남편은 너무나 급했던 나머지 노트북을 그대로 열어둔 채로 나갔더군요. 그 기회를 놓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휴대전화는 노트북과 모두 연결되어 있어 통화 목록, 카톡 내용, 사진까지 모두 확인할 수 있었고 화장실에서 물소리가 들릴 때까지 저는 남편의 노트북에 있는 것들을 제 전화기 동영상에 담았습니다. 혹시 남편한테 들킬까봐 너무 떨려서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더군요.
화장실에서 물소리가 들렸고 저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다시 거실에 앉아 TV를 보는 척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그 짧은 시간 뒤졌던 남편의 노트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남편과 같은 회사에 다니는 여자였는데 회사 인사관리팀의 인사정책 책임을 지고 있는 인사이사장이었습니다. 남편이 지금까지 회사에서 승승장구했던 건 이 여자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두 사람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남편이 숨겨온 사실을 알고 나니 제 마음속엔 희비가 엇갈리더군요. 한편으로는 제가 이런 사람하고 10년을 넘게 살아온 세월이 너무 억울했고, 한편으로는 남편의 외도로 인해 남편과 헤어질 수 있으니 이 일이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들에게 늘 좋은 사람으로 보여야 하는 강박이 있는 남편에게 어떻게 하면 제대로 먹칠을 할까? 수도 없이 생각하면서 변호사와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변호사의 조언대로 필요한 자료들을 다 모았고 드디어 남편 얼굴에 제대로 먹칠할 수 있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소송이 시작된 후 저는 소장을 남편 회사로 보냈습니다. 소장은 반드시 본인이 받아야 하는데 남편은 회의가 많고 사람 만나는 일이 많아 주로 자리를 비워서 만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다른 동료에게 대리로 전달되거나 본인을 만날 때까지 계속 소장이 회사로 가게 되니 회사에 소문이 나는 건 시간 문제죠. 소문이 나면 그때부터 남편이 어떻게 나올지 그 모습이 정말 궁금하더군요. 소장이 전달되고 며칠간은 잠잠했습니다. 그리고 4일째 되던 날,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제 휴대폰에 불이 나더군요. 남편이 쉬지 않고 전화를 수십 통 해대는 겁니다. 안 봐도 뻔했죠. 아마도 회사에서 망신을 당해서 자존심이 산산조각 났을 것이고 자기 감정을 자기가 주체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겁니다. 혼자 바들바들 거리는 모습을 상상만 해도 결혼 생활 동안 묵은 체증이 싹 사라지는 기분이더군요. 저는 끝까지 전화를 받지 않았고 집에 돌아갔을 때 일찍 집에 들어온 남편의 열이 있는 대로 뻗친 얼굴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
증거 어떻게 모았냐? 이거 다 불법이다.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냐? 이 원인이 다 너한테 있다는 거 모르냐? 온갖 가스라이팅 멘트가 날아오더군요. 거기에 대고 저는 여유롭게 대꾸했죠. <laughs> 어, 알아서 해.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시리즈도 기대해. 한편으로 끝나지 않을 거야. 여태껏 자기 마음대로 저를 조정하고 살다가 제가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 사람이 미치려고 하더군요. 앞으로 나 혹은 우리 가족들에게 연락하거나 가스라이팅을 하면 내가 받은 그 몇 배로 돌려줄 테니까 함부로 행동하지 마. 너 같은 인간 무너지게 할 방법은 수십 가지니까. 그런데 이사 평가를 앞두고 경영진하고 그렇게 가깝게 지내도 되는 거야? 그 회사 앞으로 좀 시끄럽겠어? 남편은 도대체 뭘 어떻게 할 작정이냐고, 갑자기 왜 이렇게 사람이 미쳐서 이러냐고 난리를 치더군요. 저는 모든 얘기는 법정에서 하자고, 우린 이제 사적으로는 할 얘기 없는 사이라고 선을 긋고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용히 제가 할 일들을 해나갔습니다. 저는 남편 회사에서 남편 반대 노선에 있는 경쟁 상대와 연락했고, 제가 알고 있는 사실들을 다 얘기해주고 현재 이혼 소송 중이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경쟁 상대에 있는 사람 흠집 하나라도 더 잡아내야 유리한 거 아니냐고, 나머지는 알아서 처리하라고 했죠. 그 사람도 보통 깡이 있어 보이는 사람이 아니어서 앞으로 대파장을 일으켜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 후 정확하게 돌아가는 상황은 회사 내부 상황이라 알 수 없었지만 내부적으로 엄청난 파장과 함께 온 직원들이 이 소식을 알게 되면서 결국 회장님 귀에까지 들어간 모양이었습니다. 그 후 인사 이사장이라는 여자는 조직 내 규정 및 윤리 위반으로 해고되었고, 남편은 이사직에서 떨어지고 평사원으로 추락한 뒤 수치스러움을 감당하지 못해 잠수 타버렸습니다. 남편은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라 인스타그램, 트위터, 페이스북에 온갖 가증스러운 말들을 올려놓았는데 그것들도 싹 지우고 없더군요. 그것까지 싹 지울 정도면 그 사람이 지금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갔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두 사람의 회사 인생이 가스라이팅과 외도로 완전히 끝나버린 거죠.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아이가 없다는 것이 너무 힘들고 괴로웠는데 그 순간 아이가 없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아이가 있었다면 저는 또 마음이 약해서 남편에게 계속 당하고만 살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저에게는 너무나 파란만장했던 결혼과 이혼의 과정을 겪으면서 많은 걸 배우고 느꼈습니다. 지금은 이혼하고 재산 분할 및 위자료까지 받았습니다. 결혼한 후 남들이 온몸에 뼈밖에 안 남았다 할 정도로 살이 빠져서 몰골이 정말 해골 같았는데 이혼 후 마음이 너무 편해져서 5kg이나 쪘네요. 끔찍했던 결혼 생활이 이제 막 내렸으니 앞으로는 저를 위해서 인생 즐기면서 살아갈 겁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